자, 여기가 아주 넓은 평야라고 생각하시고 오른쪽부터 보겠습니다. <laughs> 손 들어주세요. 네, 그다음 왼쪽 볼게요. 네, 가운데 보고요. 자, 2층 봐주세요. 농담입니다. 네. 자, 이제 우리 헤어질 시간이에요.
죄송합니다.
그러면 또 다음 좋은 콘서트로 우리 만나봐요. 네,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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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오걸작 콘서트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콘서트와 좋은 음악으로 그리고 또 좋은 공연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